뭐야, 별거 아니잖아. 야, 과감하게 하자. 어. 아, 자꾸 쪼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, 이게 게임이. 과감하게 가자고. 고리 떨어뜨리면 다시 내려가서 하면 돼. 어. 별거 아니잖아, 이거. 야, 과감하게 해. 뭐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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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안 잡아! 잡았구나. 어. 뭐하냐? 망했다. 저 왼쪽으로 갖고 가겠다. <laughs> 제발 좀 가져와, 이씨. 아! 아, 왜 안 잡아? 아, 이거 올리는 것도 존나 빡세네. 노답이네. 야, 드는 거 맞아, 이거? 와. 아, 될랑말랑하네, 이거. 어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. 아, 개같이 만들었다, 진짜. 아, 씨! 문 저 구멍 이용해서 해야 돼. 제발, 제발. 다 왔어! 아!
아, 좀 쉬자. 아, 좀 쉬어. 후. 좀 쉬자고. 아, 정말 고난. 아, 야매 안 해. 그냥 정석으로 깰 거야. 꺼져, 이씨. 개새. 아, 개빡친다, 진짜. 아이씨, 어떻게 걸어, 이거, 씨. 야, 이거 정석 틀이야, 이거? 이거 원래 이렇게, 이거 정석 아닌 것 같은데, 이거 야매인데, 이거. 야, 그냥 딱 갔으면 그냥 엔딩 나왔으면 진짜 레전드다, 진짜. 어? 레전드. 안 되잖아, 끝에. 아, 끝에 잡으면 안 되잖아요. 너무 끝 말고. 안 되는데? 야, 여기서 바로 떨어, 바로.
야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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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개망했다, 이거! 야! 어, 됐다. 오씨. 조질 뻔했다, 진짜. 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저. 아니, 이거 뭐야. 한 손 드는 게 편하네, 한 손으로 드는 게. 야, 됐다. 세워놨어. 와, 씨, 존나 어려워. 개새. 야, 존나 어렵다, 진짜. 와! 저걸 딱 연결하고 저거 매달린 상태에서 가는 거야? 어? 매달자마자 바로 들면서 가는 거야? 진짜. 야, 노답이야. 아. 아, 이 지랄 같은 게임 다시 나네.
아, 이 그냥 제대로 했으면 벌써 깼겠다, 이씨. 됐다. 아, 저 걸려서 안 돼, 이거. 아, 빡센데? 한 손 일단 올리자. 아, 이거 어떡하란 말이야, 이거를. 저 어떻게 연결해? 아, 짜증나. 아, 씨. 진짜 조작, 씨. 아, 개빡쳐. 끝에 잡아야겠다. 아, 씨. 야, 더 끝에, 더 끝에. 아, 다 됐는데. 요 정도? 씨. 다, 다, 다시 기다려봐. 이 정도. 됐다. 분명 된다, 이제. 어, 됐다!
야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점프팀이 되나? 이제 믿고 가는 건가? 아! 아, 저 이상해. 왜 저거 이어져 있어, 이 씨발. 점프하지 말자. 점프하면 저거 위로 떨어질 거야. 야! 아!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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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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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디 가야 돼, 어디, 어디, 뭐야, 뭐야, 어디, 어디야, 빨리 알려줘. 뭐야, 어? 어, 아, 아! 야! 아! 씨! 된 거야? 매달았어? 아, 매단 거야, 뭐야, 이씨. 매단 거냐고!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아, 왜 걸려, 여기서, 미친! 아! 아, 씨! 아, 짜증나, 씨! 얘 이제 필요 없는 거지? 야, 저, 저 필요 없는 거지? 버려도 되지, 저거? 어? 버려도 되지? 어? 아, 씨. 개 같은 거, 씨. 아, 뭐야, 씨. 와, 무서워, 씨. 예. <laughs> 아!
와, 개극혐이네, 게임 진짜 최악이야. 야, 뭐야, 이제 어디로 가야 돼? 뭐냐고? 뭐냐고? 어디야? 문레버가 어디 있는데? 미쳤다 미쳤었네. 핑가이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최악이다 이게. 야, 뭐야! 다시 올라가야 돼? 아, 진짜 왜 이래, 안 보여. 아, 저기 있구나. 아, 괜히 왔잖아 여기로. 아, 미리 말해주지. 아, 극혐이잖아. 와, 개무서워. 노답이야. 야, 저기 될까, 사정거리가? 와, 씨. 존나 무섭다 진짜. 노답이다. 와, 거리가 될런지 모르겠네. 자, 안전바, 안전바, 안전고리 매주고. 어, 내 생명줄이야 이게 바로. 야야, 야, 뭐해? 어, 뭐해? 어, 어. 아! 아! 점프해야 돼, 점프. 오호호호, 씨, 무서워, 씨. 다르잖아. 올라왔잖아, 한 칸. 안 보이냐? 어, 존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 돌리면 돼? 아, 뭐라고 돌려야지. 돌린 거 맞지?
아, 엔딩 나왔으면 좋겠다. 더 이상 하기 싫다 진짜. 엔딩 제발 엔딩 꺼져. 안해. 쓰레기 게임. 어? 여기야? 나가면 되는 거야 여기? 드디어 온 거야? 드디어 온 거냐고! <laughs> 아, 더 있네. 아씨! 와! 아, 빠루 이거 왜 자꾸 나와? 개짠나게 이거 거는 거네, 쇠고리에. 에이씨. 꺼져. 과감하게 가는 거야, 어. 개 같은 거. 요, 보이. 됐네, 어. 어? 세이브 된 거 믿고 나간 거야, 어. 됐잖아. 팔 왜 이래? 뒤통수 가렵냐? 후! 후! 체크포인트 막 하는 거지, 이제. 아, 좀 이제 안전해. 마음이 놓였어. 반동 이용해서 가는 것 같은데. 딱 봐도 여기네. 저 뒤에. 저거, 저거 아니야? 아, 이게 자꾸 뒤에 있어가지고. 돼, 돼. 충분히 돼. 됐다. 속도 붙었어요. 고! 는 아니고 페이크고요. 예, 아직 속도 안 돼요. 그렇지! 됐어. 야매, 야매, 야매. 야매 찾아야 돼.
세이브 됐고. 음, 저 뭔, 저 종, 종인데 저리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이거 잡고 올라가는 거네. 왜 돌겠습니까, 이거. 딱 여기서 잡고 올라가는 거네. 오케이, 끝. 잠깐만. 이거 외줄 타고 갈 수 없을까? 외줄 타기, 어? 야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어. 디제야. 저 말이 안 되는 거였어. 어. 체크포인트 있기 때문에 한번 해봤어요, 그냥. 체크포인트잖아. 후! 와, 씨. 뭐 어쩌라는 거지? 뭔데? 뭐야?
야!
뭐지? 아, 저 반대편 절로 가는 건가? 다리? 저기 같은데? 저기다. 갈 수 있겠다, 이거 잘하면. 오케이. 감 잡았어. 여기 아니야? 아, 반대편. 아. 아, 저기? 저 집 말하는 거야?
그지,
아, 아, 진짜. 짜증나는구만, 짜증나. 아, 점프 해야 되네, 이거. 점프 해야 돼.
아, 되네. 어, good. 세이브 됐고요. 아, 언제 엔딩이야? 왜 이렇게 길어 게임이? 야매로 이렇게 빨리 온 거 아니냐고 이거. 이건 또 뭐야? 어? 이거 괜히 있는 게 아닐 텐데. 잠깐만. 뭘까? 아, 저긴가 보네. 기다려봐. 거리가 안 될라나? 어. 아, 이거 돌멩이로 이거 뭐 해야 되나 보네. 아, 정말 귀찮구만. 귀찮아. 아, 왜 여긴 야매가 없는 거야 이거? 아, 저기도 뭐 있네? 어, 길이 왜 이렇게 여러 가지야? 저기 가는 거야? 저기? 저기 아니잖아. 저기 말이 안 되는데. 여기 말하는 거야? 언덕? 이거 같은데? 여기네. 아, 씨발, 그냥 올라가. 꺼져. 내 스킬, 고난이도 스킬. 이까지 것쯤이야. 어. 아니, 아니다. 이건 아니야. 어. 아니, 그냥 이걸로 왜 올라갈 필요가 있나? 집이 있잖아, 집이. 존나 어이없네, 어. 응? 그 이것만 갖고 오면 돼. 다 필요 없어. 이것만 있으면 돼. 개지랄 떠는구나, 진짜. 아, 때려, 때려 죽이고 싶다, 진짜. 찢어버리고 싶다. 아, 판때기 꺼져. 잠깐만, 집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한번 들어볼까? 왜 창문이 있을까, 여러분? 예?
<laughs> 아, 이거 한번 해볼게. 될 것 같아. 어, 이거 바로 갈 수 있어 진짜. 난 새로운 길을 제시하는 거야. 정석만 깨면 뭔 재미니까 여러분. 예, 바로 깰게요. 예. 이것만 올리면 돼. 아, 힘 존나 약해. 짜증나. 아, 정석으로 가자. 꺼져. 애 같은 거. 연연. 사서 고생해. 어, 가면 되지 그냥. 아 맞다, 이거 판자 이거 해야 되잖아 이거. 아, 이거 여기다 놔야지 이거. 아, 개귀찮아 씨. 이거 딱 한 선 가는 거 아니야? 어? 이거 가운데 딱 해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에? 뭐 이거 아니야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. 제가 또 왔어요. 언젠가 올라가겠죠. 자, 갑니다. 야매를 안 깨고 싶었지만 어쩔 수 있습니까? 아, 이게 더 쉽잖아. 뭐 그거, 그거 언제 만들어 그거. 어? 귀찮게. 여태 이렇게 깨왔는데 이제 와서 뭔 정석이야. 어. 나답지 않은 플레이였어.
한 번 더 하자, 안전하게. 아, 여러분들 이렇게 깨세요. 뭐 퍼즐입니까? 개 같은 거. 그냥 깨기만 된 거, 깨기만 된 거 아니야? 아. 뭐야 이거? 판때기? 아이씨, 나무도 올라가. 가자. 아, 잠깐만. 어이씨, 나무 안 돼, 이거. 나무 안 되는 부분이야. 음, 저걸 떨어뜨린 거네. 여기 구멍 속으로. 그렇구만. 음, 좋은 게 생각났구만. 저 떨어뜨린 거 아니야? 통나무? 어, 그거 깼어. 방법 알았어. 자, 갑니다.